네, 안녕하세요. 참새방앗간입니다. 건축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집을 짓는 순서와 과정을 미리 한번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. 집이 지어지는 과정은 제가 봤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골조 공사와 인테리어 공사, 이렇게 말이죠. 먼저 오늘은 골조 공사, 즉 뼈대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뼈대 골조 공사도 상당히 복잡해 보이지만 막상 정리를 하다 보니 아홉 가지 공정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. 집이 지어지는 과정을 이해하시면 조금 더 건축을 준비하시는 입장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여러분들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집 짓는 과정에 대해 이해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일 번 터파기. 땅 위에 집이 위치할 부분을 파내는 과정입니다. 집을 지을 땅에 파고자 하는 위치를 흰색 시멘트 가루로 표시한 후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이 사진과 같이 땅을 파는 과정을 터파기라고 합니다. 집짓기 첫 번째 과정입니다. 두 번째, 버림 타설. 터파기한 위치에 콘크리트를 대충 부어 타설을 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. 하루 정도 양생 후 다음 단계인 방석 만들기로 넘어갑니다. 버림 타설을 하는 이유는 기초를 만들기 전 형틀을 땅에 고정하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버림 타설을 진행하고 이렇게 좀 굳어진 콘크리트 바닥에 철근 골조를 진행하는 과정입니다. 삼. 기초 만들기. 방석을 만든다고 보통 말을 합니다. 집을 안 치는 부분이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것 같고요. 버림 타설이 완료된 후에 먹조를 튀겨가며 집이 위치할 바닥을 만드는 과정입니다. 바닥의 높이는 설계도를 근거로 하여 제작합니다. 저희는 지면으로부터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방석을 만들었습니다. 콘크리트 타설 전에 단열재를 깐 후 이제 설비와 전기, 기초공사를 함께 진행합니다. 설비 공사란 건물을 지을 때 필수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시설 전반에 대한 공사입니다. 콘크리트로 기초를 만들기에 철근을 묶어가며 기초를 잡아준 후 측면에 거푸집을 대어주고 마지막으로 타설합니다. 네 번째, 뼈대를 세우겠습니다. 일 층 만들기, 벽체 세우기. 콘크리트의 이제 양생이 어느 정도 방석에서 진행이 되면은 거푸집을 떼어내고 일 층 골조를 만들어야 합니다. 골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접하는 거푸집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요. 외벽을 먼저 거푸집을 가지고 만들어줍니다. 설계도상에 있는 창의 위치나 구조를 잘 확인하는 작업이죠. 창과 문이 들어갈 부분은 이제 공간을 저희가 확보해 놔야 하는데 그 공간만큼 틀을 짜서 외벽 거푸집과 내벽 거푸집 사이에 그리고 설계도상에 있는 만큼 공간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의 경우 보통 내단열보다는 외단열 위주로 하기 때문에 외벽 안쪽으로 단열재를 붙여준 후 철근을 엮어줍니다. 외벽 거푸집과 단열재 시공, 그리고 철근 작업이 끝날 때쯤 내벽 거푸집을 붙이기 전에 전기와 이제 설비 공사를 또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.
그리고 거푸집을 이용해 안쪽 내벽 작업과 일 층 천장, 즉 이 층 바닥, 바닥을 말하는 거죠. 거푸집 공사를 하며 전기 설비도 한 후에 콘크리트 타설을 진행합니다. 이때 뭐 현장 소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만 펌프카가 꼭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펌프카를 불러서 대기시켜 놔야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. 다섯 번째, 이 층 만들기. 일 층 타설 후 양생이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이 층 공사를 진행합니다. 일 층에서와 같이 외벽을 먼저 거푸집으로 만들고 단열재를 넣어주고 철근 작업을 진행하고 전기와 설비 공사도 함께 그렇게 한 후에 거푸집을 가지고 안쪽 내벽 작업을 한 후 콘크리트 타설을 진행해 줍니다. 층수가 뭐 삼 층, 사 층이 된다고 하면은 이와 같은 작업을 이제 반복적으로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여섯 번째, 방통 작업을 진행합니다. 방통은 쉽게 이제 일 층, 이 층 바닥에 보일러를 깔고 바닥면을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인데요. 시공을 하기 전 먼저 바닥에 단열재를 깔아주고 시작을 합니다. 방통 작업은 바닥에 레벨을 잡고 보일러를 까는 작업을 같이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바닥의 레벨이 일정해야 이제 내부 인테리어 공사할 때도 순탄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먼저 보일러 배관을 설치한 후 입자가 고운 몰탈로 일 층 바닥과 이 층 바닥 공사를 하는 과정입니다. 방통을 하고 난 후 천천히 오랜 시간 양생을 시켜주어야 더 좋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오랜 시간 양생 후에 내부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곱 번째, 샤시 공사. 샤시를 주문한 브랜드 업체에서 와서 이제 보통 진행을 해주는데요. 이때 건축주는 틈 사이가 잘 메꾸어지고 있는지 확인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샤시 공사와 외벽 공사의 순서는 스타코플렉스냐, 벽돌이냐, 대리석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. 샤시를 아무리 좋은 거를 써도 샤시와 그 틈 사이가 우레탄이나 이런 부분으로 잘 메꾸어지지 않으면은 단열은 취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 아주 중요합니다. 여덟 번째, 외벽 공사. 건물에 이제 옷을 입히는 과정이죠. 보통 뭐 스타코플렉스냐, 세라믹이냐, 벽돌이냐, 또는 대리석이냐에 따라서 어, 건물의 느낌이 확 틀려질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색깔을 잘 입혀서 그렇게 시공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, 그리고 아홉 번째 가장 중요한 공사이죠. 이게 집에 비가 새냐 안 새냐 그 부분을 결정 지을 수 있는 과정이고요. 방수를 진행 후 본인이 이제 고른 기와를 얹을 건지 징크로 덮을 건지 그리고 싱글로 할 건지 취향에 맞게 고른 자재를 이제 진행하는 공사 과정인데요. 비가 많이 올 때 천장에서 내려오는 물줄기를 잡아줄 수 있는 물동이 작업도 이때 같이 진행을 해줘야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작업이 완료되면 아시바를 다 떼어주어도 됩니다. 여기까지가 크게 아홉 가지 집 짓는 과정이었습니다. 일단 뼈대 부분만 했고요. 남은 과정은 인테리어 공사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인테리어는 뭐 워낙 다양하게 뭐 취향에 따라 하는 부분이죠. 이렇게 아홉 가지 집 짓는 과정이 있습니다. 이제 남아있는 과정은 뭐 인테리어 공사가 남아있겠죠. 그리고 시공 방법에 따라 순서가 바뀌거나 빠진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, 제가 집을 지으면서 본 내용을 토대로 설명드리는 부분이니 참고해 주시고요. 뭐 집을 한번 지어본 건축주의 입장으로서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부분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법과 순서를 안다라고 해서 뭐 정확한 집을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집은 여러분들이 짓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맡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별거 안내라고 생각하시고 직접 지으셨다가 자고 있는데 물이 주룩주룩 셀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시공사, 좋은 시공사 잘 선정하셔서 집을 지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행복하고 즐거운 집 지으세요. 감사합니다.